여러분, 찬송 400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새 찬송 358장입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2절부터 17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재판자리로 데리고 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어 하나님을 공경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무슨 부정한 일이나 괴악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가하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고 저희를 재판자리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재판자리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치 아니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는 항상 따라붙는 단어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대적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유대인들이 일제히 정말 마음을 합하고 하나가 돼가지고 사도 바울을 대적하는 거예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한 번도 이 대적을 안 만난 적이 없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복음을 전할 때는 반드시 꼭 만나는 게 대적 또는 대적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삶의 방식이 틀리고 그리고 감정이 틀리고 지식이 틀리고 무엇보다 진리가 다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대적이라는 것이 따라 붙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을 때 많은 대적자들을 만나셨잖아요. 그리고 무수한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그리고 고난의 끝판왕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잖아요. 복음을 전하고 주의 일을 하는 데는 언제나 그러한 대적, 십자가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각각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주님의 뒤를 따라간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 우리는 뭐든지 술술 풀리는 것이 아니에요. 편안한 꽃길을 걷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늘 그 길에는 가로막는 자들이 있고 어렵고 힘들고 정말 마음을 아프게 하기도 하고 이러한 일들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딛고 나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 그 모진 고난을 뚫고 나아갔을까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오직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마침내 주실 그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오늘 그 어려운 그 길들을 이겨내고 또 이겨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늘을 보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할 것이 아니라 주를 바라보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앞으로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대적과 대적자들이 있는 것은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마침내 다 이겨내게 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에 승리의 깃발을 꽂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는 항상 대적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는 언제나 세상은 우리 앞에 우리를 가로막기 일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고 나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이기게 하시며 마침내 승리할 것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기도해 주세요. 고맙습니다.